2025년 갈등이 깊어질 것 같았던 관계가 의외로 회복되는 기회를 맞이합니다. 황혼기의 부부 사이, 오래된 인연에서 새로운 정을 느끼게 되는 띠들이죠. 1위 뱀띠. 오래 묵은 오해를 풀고 감정을 교류하는 해입니다. 올해는 진심 어린 대화 한마디가 서로를 이해하게 만들고 정을 되살립니다. 관계의 따뜻한 바람이 다시 불기 시작합니다. 2위 돼지띠. 용서와 이해의 폭이 넓어지는 해. 그동안 미뤄온 이야기들이 자연스럽게 풀리고 일상 속 사소한 배려가 큰 감동을 줍니다. 다시 신뢰를 쌓고 싶은 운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3위 개띠. 한결같은 책임감이 감정을 회복시킵니다. 상대방의 입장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되고 같이 걸어온 세월에 대한 소중함이 부각됩니다. 서로를 다시 바라보게 되는 황혼기 운세입니다. 헤어지는 것보다 다시 붙잡는 게 더 큰 용기일 수 있습니다.